어디기라. 여러 가지를 신경 쓰게 하는 게요, 제 생각에는 이렇게 습관이라는 게 참 무서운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요, 음, 제가 이렇게 걷잖아요. 근데 다리가 아프고 막 그러는데 오늘 안 걸으니까 잠이 안 와요. 그러니까 아, 뭔가 안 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드, 드, 드는 게, 뭘 안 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게 오늘 안 걸으니까 약간 뭔가를 빠뜨리고 오늘 하루를 시작한다, 오늘 걸어야 되는데 지금 안 걷고 있다, 이렇게 제 발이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아픈데도. 그래서 그런 딜레마에 제가 빠지는 것 같습니다. 여기에선 사람들이 하도 쳐다봐주고요, 약간 어, 익숙해지질 않네요. 그래서 지금 저쪽으로 가해주고 생각하는 것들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여기 왔었는데 음, 많이 다르게 생겨, 생겼다고 그래야 되나요? 그러니까 아무 생각 없이 걷는 길이랑 어제 무슨 목적을 갖고 알베르게를 찾고 그러는 길이랑 이렇게 다르다고 해야 되나요? 많이 다르게 보입니다. 할아버지들께서 이제 악기 연주를 연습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재밌는 게 이런 문들 보면 제 키가 이렇게 다예요. 이렇게 다. 그러니까 더 클 것 같잖아요, 유럽이니까. 근데 그러질 않아. 그러니까 제 키랑 상당히 맞습니다. 차들이 좀 작아요. 그러니까 여기 사람들은 차의 사이즈에 관여를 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냥 굴러가기만 하면 돼. 익숙해질 때 됐잖아요. 제가 이렇게 사람들 보는 게 익숙해질 때가 됐는데, 제가 그동안 사람이 시선이 많이 없는 데서 이야기를 하다가 갑자기 이 도시가 크고 사람들 시선이 많고 그러다 보니까 그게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아, 성을 어느 쪽으로 가야 되는 거야? 성이 어느 쪽으로 가야 되는지 지금 못 찾고 있어요. 성이 이쪽일 거야. 오, 저, 그러니까 이제 한 시 삼십 분부터 네 시까지 하고 그 다음에 모르겠네요. 그러니까 중간 시간이 있어요. 항상 쉬는 시간이. 지금 보는 데가 다 닫았죠? 다 닫았습니다. 그 뜻은 뭐냐? 지금은 쉬는 시간이라는 거예요. 하트 속의 forever는 봐도 이렇게 사과 속의 forever는 무슨 뜻일까요?
딱 봐도 네, 지금 거리를 재고 있어요. 흔치 않거든요, 이렇게 어, 거울을 볼 수 있는 게. 제 셀프 모니터링 할 수 있는, 보통 제가 이렇게 걸어요. 너무 가깝죠. 그러니까 이 정도 거리가 제일 맞는 거겠죠. 그러니까 이 정도 거리를 갖고 가야 되는 겁니다. 이쪽으로 쭉 가다 보면요, 뭐가 나오냐면 저야 모르죠. 안 가봤으니까. 어제 가봤는데 기억은 안 나죠. 오, 네, 어제 여기 왔던 것 같은데. 네, 어제 분명히 여기 왔던 것 같은데 잘 기억이 잘 안 나지 않습니다. 공장 같네요. 어, 어, 이 신발 사고 싶다. 오, 오 점 구 유로. 몇 시 열지? 근데 여기 어디야? 그러니까 이 도시가 저한테 마음에 드는 게요, 싼 게 많아요. 어, 이런 골목을 가봐야지 볼 게 있죠. 이런 골목을 가봐야지 볼 것들이 있습니다. 오, 식당이 멋있습니다. 식당이 멋있어요. 참 역사가 있어 보이는 바입니다. 역사가 있어 보여요. 여기에 와서 한잔 하는 것도 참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혼자 오면은 의미가 있으려나? 라는 생각이 잠깐 듭니다. 야, 무슨 말 하는 거야? <laughs> 나 무슨 말 하는 거니? 네. 참, 그냥 이 광경을 보는 것 자체가, 그냥 여기 온다는 것 자체가요, 약간 말을 진짜 어떻게 잘 만들었냐면요, 그냥 여기 오는 순간 말이 없어져요. 그냥 표현할 길이 없어요. 시간이 한 아홉 시 반부터 한 시 반, 그리고 네 시부터 일곱 시까지. 거의 네 시일 텐데 왜 안 열지?
아홉 시 반부터 네 시부터인데 그러니까 길들 보면 옛날 길을 최대한 남기고 새로운 길을 이렇게 섞어 놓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옛날 느낌을 좀 냅두면서 새로운 길을 이렇게 깐다. 네, 필그림에서 discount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다른 entrance를 가라 그러는데 어디로 가야 되는지. 아, 여기 있구나. 우와. 이따가 잠깐 들어가서 카메라를 충전해야 될 것 같습니다. 배터리가 빨리빨리 다네요. 아, 그리고 이 메모, 메모리도 좀 옮겨야 되고요. 이제 삼십칠 분밖에 안 남았어요. 어, 제가 무지 많이 떠들었나 봐요. 아, 아, 나 왜 바보 같을까요? 시계가 있었습니다. 난 시계를 계속 무슨 시간인지 모르고 돌아다니고 있었어요. 먼 데서 보고 여유롭게 보면 시계가 보이는데 여유롭지 않고 그러니까 시계가 안 보여요. 필그림에 할인이 없다, 없답니다. 하, 아, 여기는 좀 먼지가 많이 꼈구나. 사람들이 헌금 누나 대성당 같은 곳이 있네요. 그러니까 나무 만들어서 이렇게 사람들 앉아서 이렇게 무슨 회의 같은 걸 하는 거 있다고 하네요. 뭐 그렇습니다. 돈을, 돈을 넣으면 불이 켜지나 봐요. 아이디어. 이것도 아이디어 상품일까? 헌금이 얼마나 보였는지 보여주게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불고스랑은 또 다른, 많이 다른 느낌이네요. 보통 오르간이 하나인 데가 많은데 여기는 오르간이 네 개입니다. 네 개요. 네 개가 한 번에 치면 소리가 장난 아닐 것 같아요.
저게 큐피트랍니다. 저 위에 있는 게 그때 있는 토속신앙을 이렇게 들어온 거죠. 그러니까 거의 이걸 다시 복원하는데 오십 년이 걸렸다고 하네요. 네. 진, 그래서 돈을 그렇게 많이, 많이 받는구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저는 이제 나갈게요. 어제 이거 타고 싶었는데, 아, 제가 얼마 안 있었는 줄 알았는데 네 시, 그러니까 거의 모르겠네요. 얼마나 있었지 내가? 와, 여기 이쁘다. 여기가 그 유명한 것 중에 한 군데. 어, 뭐야 여기? Free admission. 들어가는데 공짜랍니다. 솔직히 전 모르겠어요. 음, 그냥 가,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오, 아, 빨리 들어가서 우, 다시 재정, 재정비해야 될 것 같습니다. 화장실도 가야 되고 여러 가지 네, 복잡합니다. 제가 지금 길을 잃었어요. <laughs> 돌아가려고 그랬는데 못 찾아주고 화장실은 계속 가야 되고, 그래서 그냥 바, 바에 들어와서 어, 마실 거 하나 시키고 화장실 들어왔습니다. 와, 여기 진짜 길 어렵다. 돌아가는 게 이렇게 어려운지 몰랐어요. 결국 이렇게 아까 <laughs> 아까 시작한 대로 돌아왔어요. 아, 바퀴 또 뺑 돌았어. 아, 집에 찾아오는 게 진짜 힘드네. 아.